트롯티비 영기, 안성훈이 김호중과 함께 셋이서 숙소 생활 비하인드를 전했다. 트롯티비 유튜브 채널에서는 김호중 and 안성훈 M 영기 동거 오십일 차 후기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기는 소화를 가능한 스케줄을 하고 있어서 마실 나오듯이 나왔다며 안성훈과 출연 계기에 대해 밝혔다. 영기는 최근 근황으로 아침마당에 출연해서 영탁, 호중, 성훈, 미스터트롯 팬분들이 도와주셔서 압도적으로 일 위를 했다고 말했다. 이어 영기는 엄마한테 투덜거리는 모습을 보고 나무라셨는데 아침부터 무거운 짐을 들고 오는 엄마를 보고 속상했다고 털어놓았다. 그러면서 영기는 명품 가방을 엄마한테 선물했다고 전했다. 영기는 결혼 후 집안일 잘할 것 같은 사람으로 안성훈을 꼽은 가운데 안성훈은 함께 살아서 장점, 단점에 대해 일단 제가 형제가 없이 외동아들로 자라서 의지할 곳, 터놓고 이야기할 곳이 생겨서 좋다며 불편한 점은 아니지만 빨래를 할 때 섞여서 누구 건지 잘 모를 때가 많다고 말했다. 또한 영기와 안성훈은 김호중에 대해 스케줄 나가기 전에 꼭 우리를 확인하고 나간다. 참 따뜻하다며 뭔가 짠할 때도 있다. 서른 살밖에 안 됐는데 나이와 다르게 우리한테 볼 수 없는 모습이 있다. 부모님 같다. 너무 어른이 되지 않았나라고 솔직한 마음을 드러냈다. 최근 연이은 논란에 휩싸인 트로트 가수 김호중의 케이비에스 퇴출을 둘러싸고 극명하게 엇갈린 시청자 청원이 등장해 온라인을 뜨겁게 달궜다. 김호중의 불법 도박 논란 소식이 전해지고 김호중의 케이비에스 퇴출을 요구하는 시청자 청원이 처음 등장한 건 지난 팔월 십구일 케이비에스 공식 홈페이지 시청자 권익센터 게시판을 통해서였다. 이 외에도 열 건 가까이 되는 김호중 케이비에스 퇴출 요구 청원글에 수천 명의 누리꾼들이 동의했다. 하지만 놀랍게도 김호중의 케이비에스 퇴출을 반대하는 청원글은 더 많았다. 이에 동의한 누리꾼들의 숫자는 백만 명에 가까웠다. 이들은 김호중을 둘러싼 각종 의혹들이 악의적인 마녀 사냥이란 점을 지적하며 김호중을 케이비에스에서 계속 볼 수 있게 해달라고 주장했다. 뿐만 아니라 일각에서는 김호중 방송 퇴출 청원글을 올린 이가 김호중을 둘러싼 각종 의혹을 폭로해온 전 매니저의 가족이라고 주장하기도 했다. 케이비에스는 천 명 이상의 동의를 이끌어낸 시청자 청원글에 반드시 공식 답변을 내놔야 했다. 김호중 관련 청원의 경우 지난 팔월 십팔일 최초 게재된 뒤 천 명 이상의 동의수를 일찌감치 넘어섰고 양측이 팽팽하게 맞섰다. 머리 아픈 상황에 놓인 케이비에스 측은 팔월 이십팔일이 되어서야 케이비에스 시청자 권익센터 청원 게시판을 통해 공식 답변을 내놨다. 불후의 명곡은 고심 끝에 결국 통편집을 선택했다. 지난 팔월 이십이일 방송분에서는 대기실 토크 분량이 상당수 편집됐고 팔월 이십구일 김호중의 무대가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김호중이 재해석해 부른 것으로 알려진 김종국 한 남자는 이제 들을 수 없게 됐다. 이번 사태에서 눈길을 끈 건 김호중 팬들이 보여준 화력이었다. 이는 아이돌을 능가했다. 권씨피가 동일한 내용으로 답변한 청원 게시물 수만 해도 백사십 개가 넘어간다. 이는 케이비에스 시청자 청원 역사상 처음 있는 일. 그럼에도 케이비에스는 시청자들의 요구보다는 무리 연예인의 자숙에 더 큰 의미를 뒀다. 백만 명에 육박하는 팬들의 목소리에 케이비에스가 내린 결론은 안타깝지만 무리 연예인은 그 누구도 안 된다였다. 한편 김호중은 구월 오일 첫 정규 앨범을 발매하며 오는 구월 십일부터 사회복무요원으로 근무한다. 이유야 어찌됐든 김호중은 자연스레 방송 하차와 함께 국방의 의무를 이행하며 공백기를 갖는다.